7월 4일 오늘 금요일입니다. 배들이 거의 다 들어왔고요. 지금 안강망은 한 척밖에 없고 나머지 지금 보시는 이 초록색 상자들 거의 대부분 자망어선들입니다. 보시면 이 앞 라인 쪽에 거의 다 병어 위주로 이렇게 잡아왔고요. 그 외에 좀 보이는 게 민어, 그 외에 잡어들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. 안강망 어선들은 이제 다음 주 주중쯤에 좀 들어올 것 같고요. 오늘은 뭐 딱히 다양한 어종들이 많이 없습니다. 병어하고 민어가 거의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. 이 라인들이 거의 한 배에 잡은 물량이에요. 큰 거부터 작은 것까지 쭉 나와 있고요. 선도 유지를 위해 이제 얼음을 이렇게 덮어놨는데, 이 씨알을 확인하려면 경매할 때 이제 그 크기를 보고 선도가 좋은지 크기가 괜찮은지 확인하면서 매입을 합니다. 오늘 매입한 생선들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병어 중에 제일 큰 신미병어입니다. 제일 큰 사이즈예요. 두 번째로 큰 사이즈 20미병어고요. 그 다음에 싱싱한 30미병어 한 상자에 30마리 들어있습니다. 제수용으로 많이 쓰이고요. 새꼬시용 자랭이 병어 그냥 막 썰어서 드시면 됩니다. 손질 원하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진공 포장해서 박스에 얼음 포장으로 준비해 드립니다. 갈치 제일 큰 거 1미, 2미, 3미짜리입니다. 한 마리부터 주문이 가능하고요. 4미부터 5미까지 오늘 들어온 생선들 토막 손질 원하시면 진공 포장으로 이렇게 준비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민어 시즌이 시작됐어요. 2kg부터 뭐 10kg 이상까지 판매를 하고요. 손질 원하시면 이렇게 직접 다 깔끔하게 손질해서 진공 포장으로 준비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